네, 강프로입니다. 에코프로머티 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가 10만원에 딱 걸쳐서 끝났습니다. 뭐 10만원을 이탈할까 말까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왜 이렇게 주가가 안 좋은지, 그리고 그 내용 있죠. 지금 6월달이 되면 그 공매도 금지가 끝나죠. 그래서 공매도 재개가 될 수 있는데 그 이후의 주가는 어떻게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에코프로머티에서 만든 전구체는 에코프로 BM으로 나가고 에코프로 BM은 셀업체에 양극재를 납품을 합니다. 그렇죠? 그럼 에코프로 BM에 대한 이익 구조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리튬 가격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이익 구조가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평균치가 있어요. 그게 기본적으로 한 7% 정도의 마진이 보장되어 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볼륨이 줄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익을 얼마나 보는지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시장에서 볼륨을 어느 정도까지 하고 있는지, 즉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유지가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매출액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BM의 실적을 보면 매출도 꺾였습니다. 이익도 적자로 돌았어요. 그렇죠? 이런 상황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올해 예상치가 5조까지 매출이 낮아진 상황. 그러면 23년도에 7조 정도였으니까 이 구간에서 뭐가 나와요? 30% 정도의 감익된 실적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주가가 빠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느냐? 그건 전기차 시대가 끝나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내용 중요합니다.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에코프로 BM은 마진이 7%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거보다 낮아질 수도 있어요. 평균치가 고정이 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시장에서 인정해주는 에코프로 BM의 마진율입니다. 작년에는 굉장히 좋다는 내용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나왔고 그 기대감을 자극해서 주가가 58만 원까지 올라갔고 상장된 이후에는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 42,950원에 상장을 했고요. 지금은 10만 원 정도, 상장 이후에 거의 한 2배 이상 올라간 그런 가격대지만 이때부터 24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건 에코프로 BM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진짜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에코프로머티는 전구체를 만들고요. 에코프로 BM은 양극재를 만들죠. 양극재는 전구체가 필요합니다. 전구체 플러스 리튬하면 양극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 전구체가 필요한데 에코프로 BM에 대한 실적이 좋아지면 전구체가 필요하니까 에코프로머티의 실적도 좋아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빠지면 더 빠지고 에코프로 BM이 올라가면 더 올라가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상장 시점에 기관놈들의 농간으로 인해서 에코프로머티의 여기 상장 가격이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대략 3조 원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공모한 내역을 볼게요. 여기 36,200원. 그쵸? 36,200원입니다. 이 공모 확정가 36,200원이 어디예요?
희망밴드 최저치예요. 그렇죠? 최저치에 들어갔어요. 이거는 농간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상장 이후에 큰 폭으로 상승을 만들어낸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에코프로머티가, 그쵸? 에코프로머티가 이때 상장하고 나니까 3조 원 정도 됐어요. 근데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은 이때 어느 정도 됐어요? 지금 가격대랑 비슷하니까 지금 시가총액을 보죠. 에코프로 BM의 21조. 그쵸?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의 에코프로머티는 50% 정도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게 구조상 그래요. 산업 구조상. 그러면 지금 가격은 어때요? 에코프로 BM은 21조입니다. 그런데 에코프로머티는 지금 시가총액이 7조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30%대 정도밖에 못 가고 있다는, 즉 지금은 저평가다. 그러면 더 빠지려면 어떤 상황이 나와야 돼요? 실적이 나빠지는 거 이미 나빠진 거예요. 자, 기대감을 반영해서 올랐어요. 근데 그 올라간 부분의 상당 부분 거의 한 60%, 70% 정도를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적이 박살났어요. 그럼 실적 박살난 것에 대한 내용은 어디 됐어요? 반영이 된 거예요, 주가에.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빠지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전기차 시대가 안 와야 돼요. 그럼 여기서 더 과하게 빠진 게 어디예요? 에코프로머티예요. 근데 에코프로머티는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다고요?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이 21조, 그리고 에코프로머티의 시가총액이 7조. 이건 기본적으로 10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저가를 못 잡으니까 새로운 시작점 있잖아요. 새로운 시작점을 못 잡으니까 뭘 해야 돼요? 타점을 잡아야 된다고요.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도 그래요. 그렇죠? 에코프로 BM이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뭘 해야 돼요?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재돌파하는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 구간에 대해서 타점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 계좌는 이렇게 바뀔 겁니다. 자, 내용 보세요. 1월 1일부터 5월 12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490%. 그리고 이 내용은 철저하게 강한 종목군들만 내가 꾸준하게 매매를 했을 때 만들어낸 결과고요. 어떤 종목을 매매했길래 이 정도의 그 상황을 만들어냈는지 보시면요. 자, 내용 보세요. HLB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그쵸? 이런 상황이 지속됩니다. 4%, 13%. 근데 특징이 있죠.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다. 최근에 전기 관련주 강하죠. 재룡산업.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매도, 확인하고 매수했다는 점, 신고가에서 매매를 했다는 점. 그쵸? 모든 주식은 이렇게 반영이 되면서 올라갑니다. 즉 앞으로 좋아질 내용이 반영이 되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도 자, 지금 바닥이다 그게 아니라 지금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 확인하는 과정을 제가 다른 신고가 종목들과 함께 여기 소통방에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시장가 매수 8시 59분 장 시작 전에 나갑니다. 일진전기 대원전선 VT 금요일이 5월 10일 날 금요일. 자, 내용 보시면 일진전기. 자, 보세요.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죠. 그랬을 때 1%, 13%, 8% 이런 식의 수익을 꾸준하게 발생을 시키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하고요. 밑에 대원 전선. 자, 내용 보셔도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를 합니다. 24%의 수익을 내고 올라가니까 더 사요. 금요일날 9% 상승. 그 밑에 VT도 마찬가지예요. VT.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죠. 그래서 9% 정도의 수익을 실현시키고, 그쵸? 다음 주에 나머지 물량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그쵸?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에코프로머티를 한번 보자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에 딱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 이 주가가 올라간 것은 미래 가치를 반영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뭘 증명해야 돼요? 실적으로 증명해야 돼요. 근데 지금 실적 어때요? 안 좋아요. 그렇죠? 그럼 실적이 좋아질 때 올라갈까요? 아니면 좋아질 것 같을 때 올라갈까요? 아니면 다 빠졌을 때 반등을 줄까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보세요. 좋아질 것 같을 때 올라갑니다. 기대감이 다시 발생하니까 이제 리튬 가격 도네. 리튬 가격 다 빠졌네. 그쵸? 재고 처리 다 했네. 이런 부분이 발생할 때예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등을 확인한다. 제가 에코프로머티는 지금 싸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 싸다는 기준이 실적 기준에서가 아닙니다. 어차피 실적은 확정된 실적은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미래 실적 기준에서 기대감이 발생했을 때 주가가 올라가고 실망감이 발생했을 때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건 뭐예요? 지금 실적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저가 이탈 하나요? 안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정확하게 반등을 확인하는 점입니다. 반등을 확인하는 점. 그걸 보지 않으면 정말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확인하고 매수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 결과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으로 에코프로머티에 확인하는 과정까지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에코프로머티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2차 전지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에코프로그룹 실적 안 좋아요. 근데 주가도 그만큼 많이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닥이라고 보지만 정확한 바닥을 우리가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다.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 과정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이끌어갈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